상주FM 구십삼 점 구 메가헤르츠 오늘의 상주소식입니다. 어제는 세계 고양이의 날이었습니다. 국제동물복지기금이 고양이에 대한 인식을 높이기 위해 지정한 기념일인데요. 고양이는 강아지와 함께 대중적으로 많은 사랑 또 많은 귀여움을 받는 동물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고양이의 인기가 크게 늘었는데요. 나만 없어 고양이라는 유행어가 있을 정도입니다. 오늘은 이 고양이가 어떻게 고양이라는 이름을 갖게 됐는지 간단히 알려드릴까 합니다. 고대시대와 중세시대에는 고양이를 부르는 명칭이 각각 달랐습니다. 고대시대엔 고양이를 귀신 귀, 여승 니자를 써서 귀니라고 불렀는데요. 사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양한 나라 또 다양한 시기에 고양이에 대한 여러 오해와 미신이 존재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대시대에 이 귀니라고 부르지 않았나 싶은데요. 또 다른 말로는 높다는 의미로 고이라고 불렀는데 이게 이어져서 중세시대엔 괴라고 불렀고요. 이 괴에다가 작은 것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앙이가 붙어서 괴앙이가 됐고 음운 변화를 거치고 거치면서 오늘의 고양이가 됐습니다. 사실 요즘에는 고양이를 고양이 말고 여러 귀여운 호칭들로 많이 부르기도 하는데요. 냥이부터 시작해서 애용이, 야옹이, 고영희, 고먐미 등등 귀여운 호칭들이 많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뜨거워서 길고양이, 길냥이들 많이 걱정되는데요. 종종 길냥이들에게 밥을 챙겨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렇게 뜨거운 여름에는 특히 사료와 함께 물도 꼭 같이 챙겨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상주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전해드리는 모든 내용은 상주방송의 보도자료를 인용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상주시 서상주농협 산지유통센터에서 경북 육성포도 신품종 레드클라렛 시범 수출 및 현장평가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현장평가회는 경북 육성포도 신품종의 우수성 홍보와 수출시장 선점, 로열티 경감 및 종자 주권 확보를 위해 열었는데요. 레드클라렛의 성공적인 정착을 위한 품종 평가 및 시식, 시범 수출 선적식, 재배 현장 견학, 마케팅 전략 수립 관련 의견 수렴 등 현장감 있는 평가회가 이뤄져 관련 단체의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한편 레드클라렛 품종은 경상북도 농업기술원에서 육성한 품종으로 당도가 이십 브릭스 이상이며 맛이 좋고 숙기가 빠릅니다. 또 과육이 아삭한 적색 포도로 착색이 용이하고 항산화 물질도 풍부해 최근 소비 트렌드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유망한 소비자 선호형 품종으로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특히 베트남이나 홍콩, 중국 등에서는 붉은색이 행운과 복을 가져다주는 상징으로 여겨지고 있어서 샤인머스켓과 같은 녹황색 품종과는 다른 새로운 수출 시장을 개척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가 육천만 원 상당의 원황배를 농업회사 법인 에버굿을 통해 인도네시아로 수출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동남아시아 인구 대국으로 많은 해외 농산물이 수입되고 있고 중상위층 인구 비율도 매년 증가하는 추세인데요. 이러한 트렌드에 맞춰서 이번에 수출되는 상주배는 프리미엄 현지 마트에서 판매될 예정이며 당도가 높고 과즙이 많기 때문에 현지인들로부터 많은 인기를 끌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기대작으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일일 저녁 드라마 우아한 제국에서 대표 농특산물인 곶감과 오이, 포도, 배, 복숭아 등을 선보입니다. 우아한 제국은 거대한 힘에 짓밟힌 정의와 감춰진 진실, 잃어버린 인생을 되찾기 위한 두 남녀의 처절하고도 우아한 복수의 여정을 그린 작품으로 배우 김진우와 한지완이 명품 연기를 펼치는데요. 상주시는 높은 시청률과 화제성이 기대되는 일일 저녁 드라마 우아한 제국의 에피소드를 통해 상주시의 고유성과 정체성을 가진 관광지, 또 먹거리의 매력을 홍보할 계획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가 장애인 평생학습도시 사업 운영 관계자를 대상으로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상주시 장애인 평생학습 사업 현황을 공유하고 시월에 개최되는 제십 회 경상북도 평생학습 박람회가 경계를 허무는 배리어프리 박람회로 성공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회의는 이천이십삼 년 장애인 평생학습 사업 추진 현황 공유, 박람회 추진 계획 설명, 장애인 평생학습 특별관 운영 등 박람회 준비 관련 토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상주시는 올해 교육부 국립특수교육원으로부터 장애인 평생학습도시로 선정돼 상위학교를 비롯한 열 개 기관 및 단체와 협력해 열세 개의 평생학습 프로그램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또한 시월 경상북도 평생학습 박람회에 장애인 평생학습 성과 전시 및 체험 프로그램 운영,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배리어프리 토크 콘서트 개최, 장애인 참여를 위한 편의시설 마련 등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보건소 정신건강복지센터가 내서면 북장리 마을회관에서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외로움 예방 스토리텔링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긍정적인 스토리텔링 과정을 통해 노년층의 소통과 사회적 관계를 형성해 정서적 고립을 해소하고 노년층의 정신건강 문제를 조기 발견, 또 예방하기 위해 추진됐는데요. 어르신들의 정신건강 검진뿐만 아니라 티비씨 싱싱 고향별곡 엠씨인 기웅아재의 마음 따뜻한 소통 강의, 또 색소폰 연주자의 감미로운 공연까지 더해져 어르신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공성면에서는 지난 팔월 사일부터 육일까지 삼 일간 공성시장에서 공성청년상인연합회 주관으로 제삼 회 공성 썸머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공성청년상인연합회는 공성시장에 가로 십 미터, 세로 십 미터 규모의 풀장과 워터슬라이드를 설치해 야외 물놀이장을 꾸몄으며 행사 마지막 날에는 송어잡기 체험 행사도 진행했습니다. 행사 기간 동안 어린이와 부모님 등 이백여 명이 행사장을 찾아 무더위가 한창인 팔월에 즐거운 한때를 보냈으며 행사 마지막 날에는 강영석 시장도 방문해 격려의 말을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가 경상북도가 주최하는 이천이십삼 년 경상북도 무궁화 우수분화 품평회에서 은상을 받았습니다. 올해로 삼 회째를 맞이하는 이번 품평회에서 상주시는 나라꽃의 아름다움과 품위를 잘 나타내는 대표 분화 청단심계 하공을 포함한 총 다섯 점의 분화를 출품해 작년 금상 수상에 이어 이 회 연속 수상의 영예를 안았는데요. 이번 경상북도 무궁화 우수분화 품평회는 전년 대비 여덟 개 시군이 증가한 도내 열아홉 개 시군이 참여했으며 팔월 구일까지 경상북도 산림환경연구원 주차장 일원에서 도내 우수분화 백육십이 점이 전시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경찰서는 다중 밀집 장소인 버스터미널 일원에서 묻지마 흉기 난동 대비 에프티엑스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을 통해 전국적인 이슈인 다중 밀집 장소 묻지마 흉기 난동 사건에 대비해 형사팀, 여성 청소년 수사팀, 지역 경찰 등이 참여해 총력 대응 체계를 구축했는데요. 훈련 내용으로는 신고 출동 및 현장 조치, 피해자 구호 및 병원 이송, 인질 구출 및 검거 등 실제 상황을 가정해 단계적 조치 사항을 점검했습니다. 박재홍 상주경찰서장은 앞으로도 지속적인 모의 훈련을 통해 시민의 안전 확보와 엄정한 법 집행으로 현장 대응에 총력을 기울이겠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상주시 화북면에서는 상오리 맥문동 솔숲 방문객을 대상으로 팔월 이십칠일까지 맥문동 솔숲 사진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상오리 맥문동 솔숲은 보랏빛 융단을 펼쳐놓은 듯 활짝 핀 맥문동 꽃과 소나무 숲이 잘 어우러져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내는 곳으로 면민들뿐만 아니라 많은 관광객, 출사객에게 사랑받는 장소인데요. 상주 풍경연구회와 주식회사 동천수의 후원으로 개최되는 맥문동 솔숲 사진 공모전은 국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공모전 신청 방법과 서식은 화북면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상주 소식 마칩니다. 끝으로 하입스의 Prettiest to Me 들려드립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